살다 보면 꼭 한 명씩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우기거나 교묘하게 사람 속을 긁어놓는 사람들 말이죠. 보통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하나요? 억울해서 같이 소리를 지르거나 내 말이 맞다고 조목조목 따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떤가요? 목만 아프고 가슴은 답답해지며 정작 상대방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오히려 너 왜 이렇게 예민해졌냐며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기도 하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들과 똑같이 소리내어 싸우지 않고도 완벽하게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심리적 거리두기의 기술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인 줄 안다고 걱정하시죠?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침묵하고 아주 차갑고 이성적인 방식으로 상대를 당황하게 만듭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착한 마음으로 참아왔을 겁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 착함을 당연한 권리로 여겼을 뿐이죠. 이제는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마치 꽉 끼던 신발을 벗어 던졌을 때 느끼는 그 해방감처럼 나를 힘들게 하던 관계의 주도권이 나에게로 넘어오는 소름 돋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말을 잘해야 이긴다는 편견을 깨드릴게요. 지금부터 감정 쓰레기통에서 벗어나 우아하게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이는 심리의 기술 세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무례한 사람과 싸우고 난 뒤에 침대에 누워 아, 그때 이 말을 했어야 했는데 하고 뒤늦게 후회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보통 나를 공격하는 사람에게 똑같이 되갚아줘야 승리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볼 때 내가 화를 내며 상대의 논리에 대응하기 시작하는 순간 이미 주도권은 상대방에게 넘어간 상태입니다. 먼저 감정은 상대가 원하는 반응입니다. 나를 자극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이 당황하거나 화를 내며 펄펄 뛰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흔들므로써 본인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 하죠. 이때 우리가 같이 소리를 지르거나 구구절절 변명하는 것은 그 낚싯바늘을 덥석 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둘째로 에너지의 가성비를 따져야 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관계에서 가성비 계산을 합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내 소중한 감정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과연 남는 장사일까요? 화를 내는 데 쓰는 에너지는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정작 내 삶에 중요한 일을 처리해야 할 에너지를 나를 갉아먹는 사람과의 논쟁에 다 써버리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프레임을 깨는 차가운 침묵의 힘을 활용해야 합니다. 상대가 무례한 요구를 하거나 무례한 말을 던졌을 때 3초만 가만히 상대를 응시해 보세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무표정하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본인이 예상한 반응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성적인 폐기 처분의 첫 단계입니다. 상대의 말을 내 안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저 밖에서 일어나는 소음처럼 취급하며 마음속으로 채점표를 매기세요. 점수가 깎여 임계점을 넘는 순간 여러분은 싸우지 않고도 그 사람을 인생에서 조용히 증발시킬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무례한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가 범하는 가장 큰 실수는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 하거나 설득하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타인은 결코 내 마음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사람과의 거리뿐입니다. 첫 번째 기술은 착한 사람의 가면을 벗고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을 만만하게 보는 이유는 여러분의 반응이 너무나 뻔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말해도 허허 웃어넘기겠지, 부탁하면 결국 들어주겠지라는 확신이 그들에게 무례함을 허용합니다. 이럴 땐 의도적으로 그 예측을 깨야 합니다. 늘 즉답하던 카톡에 한참 뒤에 답하거나 평소라면 네라고 했을 일에 아주 애매한 핑계로 피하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이 이유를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고 거리를 두기 시작할 때 상대는 비로소 긴장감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는 공감 절삭 기술입니다. 자신의 하소연만 늘어놓는 에너지 뱀파이어들에게는 공감의 양을 줄여야 합니다. 그동안 온 마음을 다해 들어줬다면 이제는 그랬구나, 그렇군요 정도의 중립적인 반응으로 일관하세요. 상대가 너 오늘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라고 묻는다면 요즘 바빠서 에너지가 좀 부족하네 라며 아주 건조하게 답하세요. 이것은 무례한 것이 아니라 나의 소중한 에너지를 지키기 위한 가성비 계산의 결과입니다. 세 번째로 나의 부재가 상대에게 손실임을 깨닫게 해야 합니다. 착한 사람들은 관계를 끊기 전까지 상대에게 수많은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상대가 그 가치를 모른다면 그 제공을 일시 정지해야 합니다. 내가 당연하게 해주던 호의를 거두어들였을 때 상대방이 느끼는 불편함은 생각보다 큽니다. 이 사람은 내가 함부로 대해도 내 곁에 있을 사람이라는 착각을 깨주는 순간 관계의 역학 관계는 뒤집힙니다. 착한 사람이 한번 마음을 닫으면 절대 돌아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감정적으로 홧김에 내린 결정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쌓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내린 이성적인 폐기 처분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관계를 정리할 때 죄책감을 느끼지만 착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이들은 관계가 유지되는 동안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존심 굽혀가며 맞춰줬고 내 시간을 쪼개어 도와줬습니다. 나는 할 만큼 했어. 더 이상은 무리야라는 확신이 있기에 뒤를 돌아볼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관계를 정리한 직후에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은 슬픔이 아닙니다. 의외로 엄청난 해방감입니다. 마치 무거운 배낭을 내려놓은 것 같은 안도감이 밀려옵니다. 그동안 억지로 웃어주고 눈치 보느라 썼던 에너지가 이제 온전히 나에게로 돌아오는 그 쾌감을 만끽하세요. 이 달콤한 해방감을 한번 맛보고 나면 다시는 그 지옥 같은 관계 속으로 돌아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생은 짧고 우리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보는 사람들에게 쏟을 에너지를 이제는 아껴야 합니다. 그 비워진 자리에 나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보석처럼 아껴주는 진짜 내 사람들을 채워 넣으세요. 그것이 나를 지키는 가장 성숙하고 현명한 결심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싸움 없이도 상대를 제압하고 나를 지키는 심리적 거리두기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혹시 지금 주변에 연락하기가 꺼려지거나 만나고 나면 기운이 쭉 빠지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서운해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 사람의 무례함을 너무 당연한 권리로 여겨지게 방치하진 않았는지 말이죠. 지금까지 꾹꾹 참다가 이제 막 힘든 결정을 내린 분들이 계시다면 꼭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단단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가장 먼저 챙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